안녕하세요 김소망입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바로 솔라나 코인인데요 지금 솔라나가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정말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불장이 내보내 말들이 많은데요 이런 장에서 나만 수익을 못 보고 내 코인만 안 오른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이 코인이라는 게요. 차트를 계속 보고 있어도 언제 상승하는지도 모르겠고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느 시점에 들어가셔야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락업 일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일정이라고 재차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혹시나 아직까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4889-4569번으로 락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솔라나 코인의 락업 일정 공유 도와드릴 거니까요. 문자로 락업이라고 두 글자 남겨 주시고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 크게 수익 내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바로 지금이 기회인데요. 지금 딱이 기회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락업이라는 게 아시는 것처럼요. 물량이 풀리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 락업 일정으로 인해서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희처럼 소액투자가 아니기 때문에요. 세력들의 락업이 풀리면서 이 세력들이 팔지 못했던 어마무시한 물량들을요. 과연 이 저점에서 팔려고 할까요? 절대 저점에서 팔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락업 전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킬 때 바로 이때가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락업해제 이벤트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일정만 알고 있으면요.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요. 그 어느 때보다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일정을 미리미리 체크를 하셔서요. 세력들이 움직일 때 저희가 같이 진입을 하셔서 세력들의 목표 가격에서 매도를 하시면서 수익을 꾸준히 늘려 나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알고 대응을 하느냐? 모르고 당하느냐가 내가 볼수 있는 수익이 정말 천차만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조건 매도 타이밍인데요. 락업 이벤트 1, 2주 전에는요. 최소 절반 이상 매도를 하시고요. 차트가 꺾인다 싶으시면요. 무조건 전략 매도 하셔야 되는데요. 이게 가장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이빅 이벤트는 매달 있는 게 아니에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밖에는 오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빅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의 자리. 물려계신 분들도 마지막 탈출 기회가 되실 수 있고요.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어마무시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정확한 일정과 매매 전략에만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혹시 락업 일정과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010-4889-4569번으로 솔라나라고 보내주시면요. 솔라나 코인의 락업 일정과 솔라나 코인 대응 자료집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솔라나라고 문자, 주시면요. 순차적으로 자료집 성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락업이란 게 뭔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락업 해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락업이란 초기 투자자나 이익을 창출하는 회사의 핵심 인원들이 특정 기간 동안 특정 자산, 코인 주식을 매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초기에 락업을 걸어두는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가격 안정화. 초기에 한꺼번에 모든 물량이 풀리게 되면요. 시장에 공급량이 너무 많아 서 가격이 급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초기의 일부 물량에 락업을 걸어두면 너무 많은 공급을 막을 수 있어서 가격 안정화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 시세 조작 방지나 투자자 보호를 위한 건데요. 회사 프로젝트 팀의 핵심 인원들이 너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을 경우 시세 조작을 하기가 쉬운데요. 이들이 일정 기간 동안 대량 매도를 하지 못하도록 락업을 걸어두는 겁니다. 세 번째는 기업 프로젝트 성장 촉진인데요. 일정 기간 일부 물량을 매도하지 못 못하게 락업을 걸어두면 그 기간 동안 기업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요. 그럼 어떤 회사가요? 새로운 코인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개발팀, 임직원, 투자자들이 코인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이거를요. 바로 시장에 한꺼번에 팔아버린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시장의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면서요. 코인 가격은 폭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프로젝트 전체에 큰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코인 프로젝트는 프로젝트는요. 이렇게 진행이 돼요. 우리가 받은 코인은요. 1, 2년 동안은 팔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게 락업이거든요. 자 그럼 락업 해제란 앞에서 설명드린 락업 기간이 만료가 되면요. 초기 투자자나 회사 핵심 인원들이 물량을 자유롭게 매도를 할수 있게 됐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 락업 해제가 악재로 여겨지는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가격 하락 우려인데요. 이 락업이 해제가 되면요. 시장에 풀릴 가능성이 있는 물량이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물량이 매도로 이어질 경우에는요 시세 하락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투자자들의 불안한 심리이거든요. 첫 번째 이유로 불안감을 느끼는 보유자들이 락업이 해지되기 전에 미리 매도를 하기 때문에요 시세 하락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잠가두었던 코인을 푸는 시점인데요 이제까지는 팔 수가 없었는데 이제부터 시장에 팔수 있게 되는 날인 거죠. 그럼 바로 이날 가격이 크게 흔들릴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왜냐고요? 그동안 잠겨있던 코인이 한꺼번에 시. 시장이 풀리게 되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두 가지 인데요 락업 해제는 공급 증가를 의미하는데요 시장에 코인이 많아지면요 가격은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이 이익 실현에 나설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수익 본 사람들이 대량 매도 에 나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락업 해제 일정을 늘 미리미리 체크를 하는데요 미리 준비하면 흔들림 속에서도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 보통 락업 해제가 일어나면요 이렇게 가격이 폭등을 합니다 그리고, 락업 해제가 일어난 이후부터는요, 가격이 이렇게 폭락을 하는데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락업이 진행되면요, 시장에 코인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요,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락업 직후에는요, 우리가 절대로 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락업 직전에는 그럼 왜 폭등을 하는 걸까요? 이 코인들에 진입한 세력들이요, 어차피 락업이 끝나면은 폭락이 오기 때문에, 본인들이 되고 있는 그 수많은 물량들을요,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가격을 상승시킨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대부분 락업 해제 일어난 코인들 보시면요 세력 패턴이 동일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신 것처럼 이 락업 일정으로요 수익을 만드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릴 건데요 여러분 기회란 어떠한 일을 하는데 적절한 시기나 경우를 뜻하는데요 이 기회는 계속 오지 않습니다 왔을 때 잡아야지 바로 기회가 되는 건데요 여러분이 수익 기회를 잡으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급등 코인 정보와 실시간 세력 타점, 그리고 코인 투자에 어려움이 있어 도움이 필요하셔서요, 실시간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010-4889-4569번으로요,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